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
예!
자, 여러분, 지금부터 만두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뿌뿌뿌뿌뿌. 좋습니다. 자, 만두를 할 건데요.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셔야 됩니다. 왜냐? 저희들끼리 오늘의 만두 안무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막중한 책임감을 안, 안으시고 어, 만두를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예.
만두, 만두, 만두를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어, 저희들도 어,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자, 그리고 uno dos tres cuatro라는 구령을 외치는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짝반짝. 예.
이때는 그냥 반짝반짝만 해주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네.
예.
자,
오늘은 만두 만두 없고 여러분들은
오늘 만두만두 없어요. 여러분들은 크게 만두만 최대한 크게 해주시면 돼요.
오, 육, 칠, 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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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좋아요.
좋습니다. 백 점, 백 점.
좋아요. 세 번이죠, 세 번.
어, 예.
네, 좋아요. 자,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만두. 예. 자, 대열로 서세요.
온찬에게 준비했습니다.
갑니다.
시!
한 번 더. One, two, three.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One, two, three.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부릅니다.
오, 미오 미오 다 같이
감사합니다. 오늘 만두 만두도 너무 잘 이렇게 따라와 주시고, 아우, 노래도 너무 잘 불러주시고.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오늘 만두만두의 주인공은 사실 박상혁이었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그러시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센터에 세웠지 않습니까?
아, 네.
예, 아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네.
그니까.
예.
저희 웨이브랑 해가지고
음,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세요.
이게 팁이 있는데
팁.
팁까지 있어요?
<laughs> 팁 뭐죠?
뭐죠?
상체와 하체를 좀 이렇게 갖고 놀 줄 알아야 돼요.
오.
오, 예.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아, 이게 따로 같이 갖고 노는 거예요? 이게 뭐야? <laughs> 갖고 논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아, 아니, 이거 하고 이, 이렇게 가는 거, 이거 포즈 뭐였어요?
아, 근데 너무 좋아요.
<laughs> 약간 사슴, 갓 태어난 사슴 약간.
아, 여러분,
좋습니다. 네, 부끄 부끄러워가지고.
저희의 이런 하찮은 모습까지 즐겁게 <laughs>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온찬혁 맞죠?
네. 예, 온찬혁은 오늘로 이제 끝이네요.
오늘로 여러분들께 끝입니다.
끝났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이제 저희는 저문을 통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여러분, 감사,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동작과 함께 저희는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그럼 마지막 퇴장 종, 퇴장, 퇴장, 퇴장 동작 만든 거 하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온찬혁! 온찬혁! 온찬혁!
야, 너무 싸하잖아. 야, 들어와, 다시. 들어와. 아, 진짜 이런 걸 만들어놨어. 여러분, 저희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이렇게. 오케이?
아, 네, 당연히 알죠.
알지? 어, 이건 알잖아. 온찬혁. 우리 전용 안무.
어, 알았어.
자, 이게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위로 올라갈게.
네, 어.
시작! 일 번!
일 번! 이 번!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